2026년 대한민국 해군의 새로운 항공모함인 ROKS 빛누리가 공식적으로 공개되었다. 정면에서 바라본 빛누리는 그 자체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한다. 붉은색과 파란색이 조화를 이루는 선체 도장은 대한민국 국기의 상징을 그대로 담고 있다. 태극의 의미를 품은 색상은 단순한 미학을 넘어 대한민국 해군의 정체성과 자부심을 드러낸다. 빛누리의 함교는 미래적인 디자인으로 각진 구조와 레이더 시스템이 완벽히 융합되어 있다. 함교 상단에는 최신식 위상배열 레이더가 장착되어 하늘과 바다를 동시에 감시한다. 정면에서 바라볼 때 거대한 선체가 마치 바다 위의 요새처럼 느껴진다. 빛누리의 갑판은 정면에서도 그 규모가 확연히 드러난다. 갑판 위에는 F-35B 전투기들이 대기하고 있으며 그 배치마저도 완벽하게 균형 잡혀 있다. 태양빛이 붉은색과 파란색 선체에 반사되며 물결 위로 환상적인 빛을 만들어낸다. ROKS 빛누리는 단순한 항공모함이 아니라 기술과 철학의 결합체로 평가된다. 정면에서 보는 그 위용은 마치 바다를 지휘하는 사령관 같다. 선체 전면에는 빛누리라는 한글명이 새겨져 있으며 이는 대한민국 해군의 자부심을 상징한다. 정면 하단부에는 다층 방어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으며 미사일 요격 능력까지 탑재되어 있다. 빛누리의 설계는 순수 국내 기술로 완성되었다. 그것은 단순한 무기의 발전이 아니라 국가의 독립적인 방위 능력을 보여주는 상징이다. 대한민국 해군은 이 함선을 통해 새로운 해양 시대를 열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함선의 곡선형 선체는 공기저항을 최소화하며 효율적인 추진을 가능하게 한다. 정면 중앙부의 레이더 돔은 빛누리의 두뇌와 같은 역할을 한다. 이 시스템은 적의 움직임을 감지하고 실시간으로 전투 정보를 제공한다. 빛누리의 전면 조명은 붉은색과 푸른색 LED로 구성되어 야간에도 상징적인 존재감을 드러낸다. 카메라가 정면에서 천천히 줌인하면 갑판의 세밀한 디테일까지 확인할 수 있다. 그 위에는 드론 정찰기와 소형 전투 헬리콥터가 대기 중이다. 빛누리의 함교 내부에는 첨단 AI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다. 이 AI는 항로, 전투, 방어, 통신까지 모든 영역을 자동으로 제어한다. 정면 view에서 보이는 그 대칭미는 과학적 계산의 결과물이다. 모든 각도는 레이더 반사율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다.
이것이 바로 빛누리를 스텔스 항공모함이라 부르는 이유이다. 바람에 흔들리는 태극기가 함교 위에서 휘날리며 함선의 정면을 장식한다. 그 순간 마치 대한민국의 자존심이 바다 위에 펼쳐지는 듯한 장관이 연출된다. ROKS 빛누리의 정면은 단순히 함선의 얼굴이 아니라 한 나라의 의지를 상징한다. 카메라가 조금 더 가까워지면 전면 갑판의 미세한 패널 라인까지 보인다. 각 패널은 레이더 반사를 흡수하도록 특수 코팅되어 있다. 이 섬세한 기술력은 대한민국 조선 기술의 정점을 보여준다. 함선의 정면 아래에는 수중 추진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다. 이 시스템은 저소음 모드로 작동하며 잠수함보다도 조용하다는 평가를 받는다. 빛누리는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대한민국 해양력의 미래를 상징하는 거대한 비전이다. ROKS 빛누리는 또한 해양재난 구조작전에도 활용 가능하다. 그 정면에는 구조선이 신속히 출동할 수 있는 램프가 장착되어 있다. 전면부는 항공모함의 심장부라 불릴 만큼 복합적 기능을 수행한다. 카메라가 상단으로 올라가면 전면부의 세밀한 통신 안테나들이 빽빽하게 배열되어 있다. 이들은 세계 어디서든 연결 가능한 위성 통신 시스템을 구성한다. 빛누리의 설계 철학은 기술과 인간의 조화이다. 정면에서 바라보는 그 곡선미 속에는 미적 감각과 공학이 공존한다. 오토 가라지 왈콤 채널은 이번 영상을 통해 빛누리의 숨겨진 디테일을 집중 조명한다. 카메라가 함선의 중앙을 비출 때마다 관객은 숨을 죽인다. 정면에서 느껴지는 그 장엄함은 단순한 영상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이다. 마지막으로 태양이 지는 바다 위에서 빛누리의 붉고 푸른 색상이 반짝인다. 그 순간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가 눈앞에 펼쳐진다. 이것이 바로 2026년 ROKS 빛누리의 정면이다.